광주 지역의 평균 주택 가격이 5대 광역시 가운데 가장 낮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파트와 연립주택 가격은 하락세를 이어가는 반면 단독주택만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8월 전국 주택 가격 동향 조사에 따르면 광주의 평균 주택 가격은 2억 6,360만 6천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부산 3억 1,555만 3천 원, 대구 3억 1,779만 9천 원, 대전 3억 1,369만 원은 물론 울산 2억 9,444만 2천 원보다도 낮은 수치로 5대 광역시 가운데 가장 낮은 가격입니다. 중위주택 가격 역시 2억 935만 7천 원으로 역시 5개 광역시 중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8월 한 달 동안 광주 지역 주택 종합 매매 가격은 0.07% 하락했는데 이는 전달 마이너스 0.18%보다 하락폭이 다소 줄어든 모습입니다. 유형별로 보면 아파트는 0.10% 하락, 연립주택도 0.12% 하락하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단독주택은 0.18% 올라 전달 0.10%보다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전반적인 주택 가격은 하락 흐름 속에 있지만 이 가운데 단독주택만 상승세를 보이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